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이천이십삼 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이 십일월 삼십구 번. 정밀성 추구에서 데이터 풍부성 확보로의 패러다임 전환. 십구 세기 무렵까지 프랑스는 개발해왔습니다. 하나의 체계를 정밀하게 정의된 측정 단위들에 포착하기 위해 공간, 시간 등 다양한 요소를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다른 국가들이 채택하도록 동일한 기준을. 단지 반세기 후에 천구백이십 년대에 발견들은 양자역학에 영원히 무너뜨렸습니다. 그 꿈을 포괄적이고 완벽한 측정을 향한. 프랑스는 십구 세기까지 정밀한 측정 단위 체계를 개발하고 국제 표준화를 주도했으나 천구백이십 년대 양자역학의 등장으로 완벽한 측정에 대한 이상은 무너졌다. 물리학자를 제외한 과학자와 공학자들, 그리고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여전히 정밀성에 대한 집착이 이어졌다. 그러나 최근에는 불완전성과 복잡성을 허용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강점으로 간주된다. 오늘날에는 때때로 더 많음이 더 좋음보다 낫다는 통찰이 새로운 데이터 접근 방식으로 부상하고 있다. 허용 오차를 확대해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이 오히려 우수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 프랑스는 십구 세기까지 정밀한 측정 단위 체계를 개발하고 국제 표준화를 주도했으나 천구백이십 년대 양자역학의 등장으로 완벽한 측정에 대한 이상은 무너졌다. 물리학자를 제외한 과학자와 공학자들, 그리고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여전히 정밀성에 대한 집착이 이어졌다. 그러나 최근에는 불완전성과 복잡성을 허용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강점으로 간주된다. 오늘날에는 때때로 더 많음이 더 좋음보다 낫다는 통찰이 새로운 데이터 접근 방식으로 부상하고 있다.